작은 사랑, 큰 행복, 좋은 글. 사랑하는 이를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은 큰 행복입니다. 굳이 크고 거창함이 아닐지라도 나의 마음에 담겨있는 진실을 모두 보여줄 수만 있어도 참 행복하겠습니다. 한 톨의 작은 씨앗이 뿌리를 내려 수많은 결실을 맺듯이 우리의 작은 사랑 하나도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생활의 힘겨움이 찾아들고 사랑의 그리움이 아픔으로 우리들의 삶과 인생의 거센 바람을 거룩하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새 비어있는 커피잔의 빈 공간이 아쉬워 자꾸만 눈길이 갑니다. 훗날 우리의 사랑은 아주 작은 점 하나만큼의 아쉬움도 남지 않을 그런 아름다운 사랑을 그대와 영원히 함께하고 싶습니다. 그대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내가 더 그대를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대는 언제까지나 함께 해야 할 나의 님이시기에.